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금일은 위메이드 종목 살펴보겠습니다. 자, 우리 위메이드 맥스와 플레이는 우리 상을 쳤는데, 자, 우리 위메이드 같은 경우는 22%까지 갔다가 하락을 했습니다. 또 거래량을 580만 주나 동반을 했죠. 자, 일단 우리 최근 주가는 요렇게 우리 하락을 하는 모습이었습니다. 우리 21선을 뚫고 안착을 하나라고 했지만 또 이틀 동안 하락을 하면서 밑에 있는 지지선 저점까지 깨고 금일 갭상승을 한 모습이었는데, 금일 시가 대비 음봉으로 마감을 했고요. 그 다음에 윗꼬리를 달고 내려왔기 때문에 요거는 완벽하게 좀 추세를 전환했다라고 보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. 만약에 다른 우리 위메이드 종목들과 함께 같이 가려면 지금 43,700원 되는 요 음봉 라인 여기에는 최소 안착을 해야 되지 않을까. 아무리 못해도 구름대와 111선은 뚫고 안착을 해 주어야 여기 저항을 맞고 떨어지든 아니면 위로 올라가든 그런 그림이 나올 것 같은데, 금일 종가된 캔들의 이제 요 형태는 사실상 조금 마음에는 조금 들지 않은 그런 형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최근에 또 신저가를 한번 깬 그런 그림이었기 때문에 그럼 어떻게 보면은 우리 저점이 한 번 더 열리게 된 거라고 보시면 되잖아요. 그래서 일단 내일 캔들이 굉장히 중요할 것으로 보이고요. 일단 위메이드만 같이 보시면 안 되고 위메이드 플레이, 그 다음 위메이드 맥스도 함께 보셔서 다른 거는 또 어떻게 자리를 잡는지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세 종목이 보통은 같이 주가가 움직이거나 같이 상치거나 하는데, 또 오늘은 어떻게 보면 또 위메이드가 메인이기 때문에 사실상 상을 치지 않았을까 싶은데 또 그렇지는 않은 모습을 보여주었어요. 그래서 어떻게 보면 조금 실망스럽긴 했다. 위메이드도 우리 엄청난 뭐 이미 이전에 상승을 했었던 종목이죠. 뭐 바닥에서부터 해가지고 거의 10배 가까이 상승을 했다가 일단은 바닥을 한번 저점을 요렇게 앞에서 찍고 다졌다가 이제 요런 그림이기 때문에 아마 여기서 올라가지 못하면 한 번 더 밑에 빠졌다가 다시 한번 올라가는 그런 그림이 그려질 수 있다라는 거, 그거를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우리 하락 후 일단은 첫 상승은 이미 나온 상태라 두 번째부터는 사실 어떤 구간에 상승이 나올지는 세력 마음이거든요. 그래서 현재 구간에서는 일단 요 박스권 완벽하게 뚫지 못하면 요거는 위에 저항받고 떨어질 라인이 너무 많기 때문에 너무 큰 기대 수익을 바라기보다는 튀는 날 최대한 파는 게, 정리를 하는 게 제일 좋다라고 생각이 듭니다. 그거 참고해 주시면 되고, 요거는 밑에 내려와 가지고 21선 깨면은 사실상 손절이라고 보시면 돼요. 그 밑으로 그냥 계속 쭉 열려 있기 때문에 그것도 계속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금일 영상 도움 되셨다면 우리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. 저는 또 다음 종목으로 인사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